조선 노동당이다 너그 민주당은.
파수군처럼 나오는지
아이고 관제 관청 다 걸렸다.
KBS 뉴스에 보면
미쳤다 이 미쳤다 이 봐라 니는 이재명 안 된다 안 칸 안 된다.
KBS 뉴스
김정의 저거 할배 혼이 실리다 영혼이 실리가 내가 빠진다 캔난 캔다 1년 반 전에부터 시부리 떼끼는디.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신무당TV다. 오늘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할배 가자.
국민들이 사람들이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뭐 점사식으로 그렇게 끌고 가는 거지만 저희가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제가 계속 언급을 해드립니다.
나무 아유.
오늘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얘기입니다.
무슨 문제고 또 문제 많나 많다 이가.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현재
아직도 살아있나? 에이구,
그 대북 송금 때문에 제3자 뇌물 혐의 때문에 지금 기소가 돼버렸죠.
아우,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재판이 일주일에 많으면 4차례 이상씩 계속 진행된답니다.
되겠까 되나?
그러면은 당대표로서 민주당을 운영하는 당대표로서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응? 아이고,
가능한 것보다 자신의 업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월급은 받아먹고 업무는 안 하고 자신의 사법 리스크 계속 체크한다고 재판은 다니고 있고
허, 오, 아이고, 참네. 남들 샤 빠지해도 돈 못 받는데 월급도.
기소가 된 걸 뻔히 알면서도 뻔뻔하게 기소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 당대표라니 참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아,
이재명 당대표가 2016년도 10월 달에 그 텔레비전에 나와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법률 해석은 범죄자가 아니라 판검사가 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지. 아, 맞아요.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사법 리스크가 걸려있는 사람은 법률 해석을 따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판검사의 법원의 판단에 맡겨라고 자기의 입으로 스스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어쩌겠노. 아, 어쩌겠노. 아유.
판검사 못 믿겠다, 검사 못 믿겠다, 검찰 독재다, 정치 검사들이 나를 표적 수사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구이연하네. 아이고, 세상에. 지파, 골 아프다, 참네.
현재 민주당도 현재 지금 막장으로 가고 있다라는 증거가 하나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응. 아이고.
지금 법안을 하나 통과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먹고. 응.
그 법안이 어떠한 법안이냐? 표적 수사가 의심이 되면 영장을 기각하는 법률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응. 아이고, 얼어보라, 참말로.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사법 리스크가 많지 않습니까?
응.
많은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끌고 나가는 것인데 여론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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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오, 어,
나 하나만 잡아가지고 표적 수사를 한다라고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표적 수사라고 만드는 것이죠.
만들어가,
그것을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하도록 만드는 법을 만든답니다.
어메, 기가 찬다.
이 황당한 법안을 통과시키는 민주당 자체도
아, 조선 노동당이다. 너그 민주당은 노동당이다.
제대로 된 정신이 박혀있는 저 국회 저런 사람들한테 세금을 줘야 됩니까?
골 아프다 이 참말로. 우리 국민들도 나라도 맡겨서도 안 돼요. 세금을 가져가는 거는 지 처먹는 거지 팔자지만은, 우리나라 국민 서민 자체를 이재명한테는 맡길 수가 없다. 그런 사람한테 무슨
그러니까 법을 가지고 자신한테 유리하면 잘하고 있다.
법 위에 노는 사람이 뭐?
자신한테 불리하면 법률 해석을 잘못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잘못됐다.
영장 기각하는 법을 만들어야 된다.
아이고야, 기가 찬다 참.
이것이 다 한 나라의 당대표 서열 7위를 하는 당대표의 입에서 나올 말입니까 이게?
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있을 수가 없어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큰일 나겠다. 큰일 난다. 안 돼요. 그래서 피디님 오늘은 뭐라고 시부려야 되노? 어?
모든 사법의 모든 법조인을 모든 법에 관련된 것들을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보고 국민들이 보고자 하는 것을 다 눈을 가리고 있고 개딸들 민주당을 이용해서 자신을 방탄을 하는 이재명.
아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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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기는 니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지. 우리나라 국민이 무슨 네 손아귀에 네가 장악하고 네 마음대로 서면은 내뱉고 달면은 삼키고 우리나라 국민들까지도 네 개인처럼 그렇게 장악하고 살락하나 군림하고 살락하나. 내가 그랬지. 옛날에 대장동 백현동 터지기 전에 저 어바어바가 터진다 했는 거 니는 나라 국제 법까지 니는 어긴 사람이고 대북 이북 이북이가 <laughs> 대북이지 지랄인지 그까지도 니는 물밑 작업 다 해갖고 니가 뭔데 그라노. 대통령도 못한다. 어? 그런 것도 내가 이따 1년 전부터 컸는데 그 부분도 잘못됐고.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있노? 어찌 돼야 되노? 니는 이거 돼야 되고 판단 저 판사 검사 판사들한테 정말 있는 죄가 있으니 있는 거는 어쨌든지 맡겨갖고 죄가 네가 떳떳하고 죄 없으면은 판사 공판이 판결 공판이 뭐 무죄로 날 것이고 돈 써갖고도 니는 유죄 무죄 만드는 사람 아이가. 안 된다. 이거는 맡겨서는 안 된다.
보통의 국민들이 보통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인물에 대해서 시간을 길게 끌고 가면 갈수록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피로감을 느낍니다. 피로감을 느끼면서 나중에는 동정을 합니다.
아이고 그러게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합니다. 이때까지 끌고 왔는데 이재명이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왜 이재명 한 명만 가지고 계속 이렇게 합니까?
극하나.
그만두시죠.
아이고,
이것을 이재명 당대표는 바라고 있는 겁니다.
오, 아이고, 지랄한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항상 이러한 것들을 언급시키고 또 미래에 대해서 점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언급을 하는 이유는 국민들이 사람들이 정말 알아야 될 내용들을 모르고 넘어가서는 국민들이 사실은 자신 우리들한테 다시 화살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하모, 아유, 오, 아유,
이러한 부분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계속 언급을 하는 겁니다.
맞다, 맞다, 맞아. 그래서 사람은 죄짓고는 절대 못 산다. 그러고 이 사람은 이재명이는 지가 죄지은 거에 대해서도 지 색을 모르고 지가 제가 내 죄진 거 없다. 앉아 지 그쪽으로 완전히 사람이 도가 넘어가지고 죄진 거에 대해서도 당연한 것처럼 내가 뭔 죄진 것도 이제는 모를 정도로 손가락이 세울 수도 없다. 그 정도로 이 사람은 심보가 나쁜지 천성이 타고날 적에 원래는 사람이 이거는 이렇게 해라는 사주를 갖고 태어났지만도 집안의 조상의 영향력에도 네가 다 타격을 입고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또한 지금 현재의 현실에 있어가지고 지금 현실을 보세요. 현실에 이재명아, 어? 그러고 이게 이 타당하나 이게, 어? 그러고 범죄고 뭔가 뭐라카노 죄도 짓고 범죄도 많고 탈도 많고 말도 많은 내 가중에도 가정에 범죄자 가정 역할을 못하는 사람이 무슨 나라의 대통령 역할을 하노 국민들한테. 그래서 안 된다 니는.
선생님 말씀대로 얼마나 돈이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이번에
비트코인 넣어갖고 팅펑펑 뛰고 난리다. 어디 뭐 개설해놨다 저 보이.
보면 기소가 되지 않습니까? 그 제3자 뇌물공여죄로 이제 기소가 되었습니다.
정리돼야지.
이화영 사건과 이화영과 관련해 가지고 이화영이 거의 9년 6개월을 형을 받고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이재명 당대표가 기소가 되었습니다.
네.
기소가 되었는데 거기에 따라붙은 변호사들이 7명입니다. 지금까지 한 2년 동안 이 많은 변호사들을 끌고 오고 하면서 물론 그 사람들한테 뭐 또 보상도 해줬죠.
<laughs> 돈? 아이고,
한 5명한테는 또 금배지도 달아줬죠. 예.
아이고, 니는 안 된다.
그 이제 뭐 그게 안 되니까 이제 또 돈으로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뭐 공짜로 해줄 사람들도 아니고 이 많은 돈들이 참 어디서 계속 파수군처럼 나오는지
아이고, 또 안 된다. 니는 이재명 또 안 된다. 관제 관청 다 걸렸다. 시끄럽다 마. 끝이다. 게임 오버다.
참 이재명 당대표는 북한도 좋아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아유.
2024년 1월 20일 KBS 뉴스에 보면
미쳤다 이 미쳤다 이 봐라. 니는 이재명 안 된다. 안 카나 안 된다.
나와서 인터뷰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애를 쓰자라고 하는 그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라 카노? 뭐라 카노? 응.
우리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이라고 합니다.
저
그것도 주석이라는 말까지 붙여가지고
아이고야.
이재명이한테는 저 김일성이 혼이 실리는갑다. 이재명한테 저 김정은이 저거 할배 혼이 실렸다. 영혼이 실리가 지금 둘이서 북적북적하고 난리 자빠졌다. 삐에로가 뭐시가 날라오는 것도 와 날라오는 거 아나? 이재명이가 이북에다가 대북 송금 돈 주다가 안 주니까네. 이 김정은이 보고 첨불 나가 이 남한에만 왔는 남한에만 삐에로인지 지랄인지 무슨 폭탄이 풍선인지 와보내로 그거. 이유가 아니 끝나이? 응.
일반 시청자분들은 국민들은 자꾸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낸다고 하는데 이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진실이고 팩트입니다.
대항한다 항의한다 지금. 아유, 팩트고 이거 알고 가셔야 되고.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예전에 남북 그 공동회담 때 이제 이재명 당대표가 돈을 그렇게 갖다 바쳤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그 지금은 당대표지만 그때 당시 경기도지사였거든요. 거기에서 배제가 되었습니다.
하모. 아이고,
배제가 되어가지고 이해찬까지도 그때 난리가 났었죠. 한번.
아, 그렇지요.
돈을 이렇게 갖다 바쳤는데 왜 나는 뺐나?
아, 맞다. 그래 됐나.
그것이 이제 문재인 그때 당시 대통령하고 조금 좀 사이가 안 좋아졌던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맞다. 골 아프다. 사이가 안 좋았지. 아이고, 지가 그 어디라고 그 나대고 선호 돈만 있으면 다 되나? 그러면 네 인생을 종치는 거는 생각 안 하나? 해도 해도 너무 안 하나 그거? 응? 겁도 없다. 이후에
국가보안법이 계속 있었으면 간첩입니다. 간첩.
간첩이지. 특수 간첩이야 이분은. 아이고야, 국가 비밀 모든 거를 돈을 갖다가 갖다 바치어이. 내가 바친다 캔난 캔다 1년 반 전에부터 시부리 떼끼는디 이제는 들통 다 났네. 어? 잘 됐다 고마. 잘 된 건 이제는 잘 댕기고 못 된 건 못 댕고 안 된 건 안 된 거지만은 지가 저질른 건 지가 감당해야지. 그거는 우리 국민들이 살아야 되지. 지 개인 하나 때문에 우리 나라가 국민들이 이리 어지러워가 되겠나? 응?
2년 전에 선생님께서 점사 그때 내용을 북한에 돈 다 갖다 바쳤다 하길래 저희는 찍으면서도 북한에 돈을 왜 바칩니까?
아유, 안 캤나? 어? 아, 나는 백현동 대장동도 처음에는 모르고 쳤는데,
이렇게 했었는데 그것이 실제로 이렇게 터지니까 좀 지금
아유, 할배가 최고지 뭐, 신이 최고지 뭐. 앞나 내다보이.
돌아봐도 좀 신기하긴 합니다.
응. 왜요? 백현동 대장동도 어마어마하게 다 처먹었는데 안 카나 까도 까도 양파고 대파 깡판디 양판디 까도 까도 수없이 안 카나 돈이 어마어마하게 어구에 먹고 경이가 조가 어? 조가 경이가 어? 조우에 더 돈이 그만큼 돈을 많이 처먹었다. 응, 해무갖고 돈이 얼마 많아이. 돈이 출출 남아 더 있게 이제 저 북한카이 쳐가다 바치고 미국이나 저 일본이나 저런 데도 돈 다 갖다 바쳤을 기야. 그러니까 할배는 그란다 안 카나. 야야, 백현동 대장동이 문제도 아니다. 그것도 돈이지만도 더 큰 게 있다 캔 게 대북이야. 이 송금 이거 행기 신령님께서는 알고 계신다. 알겠나 재명아?
우리 국민 친구님들 단디 알아라. 팩트는.
이재명 당대표는 지금 당시 이렇게 얘기하고 돌아서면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잊어버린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 알고 있거든요.
아유, 이용해 먹는다 그만.
자신이 그때 당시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것은 저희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조목조목 짚으면 진짜 수백 가지가 되지만 저희가 속에 천불나서라도 다 밝히고 싶지만 하나하나 다 까발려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laughs> 아이고, 까불지 마라 그만. 다 나온다 마. 암마 순가 봐라. 내 안 나오는 자 니 몸 뽑아낼 줄 아나. 어? 니 얼마 갖고 팬티 뭔 색깔 입은 것도 다 나온다.
정치를 하는 사람이 자신이 말이 앞뒤가 다 맞아야 되는데 앞 다르고 뒤 다르고 옆 다르고 좌우가 다 다릅니다. 이 사람은.
아이고, 와 그렇겠네요. 장악은 해야 되겠고 군림은 해야 되겠는데 뭔가 자꾸 나쁜 단점은 지가 지은 죄는 자꾸 뭔가 밝혀져 나오니까네. 비상구는 출구는 자꾸 가면 갈 비상 출구는 막히지. 이제는 뭐 그런 말이라도 해서 언론해가 보도를 해갖고 흔들어야 또 지편이 생길까 인가 봐. 머리 참말로 고름고름 타고났다. 그래 해본들 안 된다. 이제는 이제 비상구 출구도 다 막혔다.
또 저번에 선생님 말씀처럼 이번에 기소가 되고 또 두문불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사라졌습니다. 또 이제 또 작전을 또 짜고 있겠죠?
뭐라 하노 또 숨었나? 머리 작전 잘 쓴다. 야야.
항상 하는 패턴 아닙니까?
아이고.
어떤 사건 터지면 모여가지고 무슨 토론을 하고 뭐에 대해서 무슨 석사 박사 논문을 적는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허허이. 오. 어메, 그런 게 무슨 그런 분이 정치가고, 우리, 응?
한 일주일 있으면 또 나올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앞잡이가 되겠노. 지나 잘 처먹고 잘 사지. 우리 국민 나라 안중도 없다. 그리고 뭐가 뭔지도 분간도 못하는 분이고 무조건 정치 돈 갖고 앉으면은 세마 세력만 잡으면은 잘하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나라 국민들이 모두 다 죽는 일이에요. 친구님 개딸들아 단디 떨어라. 그리고 일반 친구님들도 모르는 분들도 다시 되새겨서 삼아 들으시고요. 현재 앞으로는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는 상관은 없지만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옳게 바르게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런 정치 대통령님들이 되셔야 안 되겠나 싶다. 그래서 비록 그런 분들이 10명 중에 100명 중에 정말 뭐 100%는 다는 바르게 가진 사람은 100%는 없겠지만 또 와없노! 옛다 100% 와없노! 정치가에 있던 이 중생 국민을 위해서는 몸을 바치되고 마음을 비우고 살아야 된다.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이 말이다. 뭐 사심 부리고 욕심 부리가 돈 갖고 정치하노? 그게 뭔 정치가고.
그래서요, 친구님들 아주 아주 이거는 중요한 부분이시고요. 이 한 나라가 몰살한다, 몰살. 우리 국민 모두가 죽는 기기 때문에 아주 중대하고 중요한 일이에요. 이거는 아주 무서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이 사람, 이분은 나가볼 때는 무슨 조선노동당도 아니고 민주당이 무슨 조선노동당이가 저 북한처럼 노동당이 됐네. 그래서 그런 당은 되면 안 돼요. 그런 당은 철회가 돼야 되고 뭔가가 정리가 돼야 된다. 오늘부터라도 새롭게 우리나라에 좋은 옳고 바른 인재의 정치 인물들이 나와서 정말로 새롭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그런 인도를 해줄 수 있는 좋은 정치가 바로 잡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친구님들과 요까이 카이 좋아도 요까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찌든지 건강한 하루 마무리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